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진중권 왜 이준석 깎아내리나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준석 지금 그 당대표 후보가 1위를 지금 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예비경선에서 1위로 이제 통과가 됐는데, 진중권 그 교수는 계속해서 이제 그 이준석 그 후보를 깎아내리는 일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근거 자료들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진중권, 이준석 이기면 국민의힘 망해. 예, 이런 얘기를 했고요. 천박한 바보, <laughs> 할당제 반대, 뭐 이런 걸 가지고 또 서로 논쟁을 했네요. 네. 그리고 진중권, 이준석 당대표 태극기 뭐 작은 고추부대 조롱을 했다. 예, 이러한 내용도 있고요. 네, 진중권, 이준석 바보, 손절 타이밍 놓쳐. 네, 뭐 또 이렇게 계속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네요. 네, 여론조사 1위 이준석의 진중권, 마음껏 즐겨라 바보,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네, 또 공부 좀 해, 뭐 개통 철학을 왜 또 싸운 이준석, 진중권. 네, 이런 식의 이제 서로 그 논쟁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준석 현상에 대해서는 이준석 이 후보가 그냥 뭐 단순한 그러한 활동을 한 게 아니라 그동안에 비대위원이라든지 최고위원이라든지 또는 국회의원 출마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계속해서 인지도를 쌓아온 거예요. 그리고 TV 출연 뭐 이런 걸 통해서 인지도를 계속 넓혀왔고 또 정치적 경험을 쌓은 것이 인정을 받기 때문에 당내에서 인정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외부에서는 새로운 인물을 지금 바라는 거예요. 최악이 싫어서 차악을 찍었거든요. 지난 서울 보궐선거에서 최악이 싫어서 차악을 찍었는데, 근데 이제 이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게 항상 이 정당이 이제 문제예요. 정당. 예. 저부터도 이제 뭐 저도 이제 정당이 없지만, 과거에 이제 한나라당에서 제가 활동을 해보니까, 그 정당이 가지고 있는 그 답답함들, 예, 그러니까 그게 진짜 크더라고요. 그 뭐 또 전에 그 더불어민주당에도 가보니까 거기도 마찬가지고, 그냥 어디 가나 사람은 자기들의 욕심과 이기심 때문에 계파 정치를 하고 끊임없이 정당은 폐쇄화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내에서도 이준석 후보를 지지하게 되는 거고, 그동안의 인지도나 다양한 그러한 경험들, 그리고 뭔가 새로운 바람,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도 야, 그래, 국민의힘이 좀 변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지금 투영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진중권 교수가 지금 실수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진중권 교수가 뭔가 잘못 진단하고 있다. 그렇게 보고 도리어 좋은 조언을 해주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 뭐 이게 이제 어떤 그 사회 선배로서의 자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좀 보기 민망하기도 하네요. 예, 그리고 지금 이준석 후보가 지금 대선까지 지금 이 사람들의 바람이 섞여 있는 겁니다. 변해라라는 거예요. 변해라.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누구도 찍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3의 인물인 지금 윤석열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준석 현상이 일어나는 측면들은 새로운 바람, 새로운 인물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이 반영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윤석열 현상과 유사한 현상이 당내에서도 일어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해외 활동을 많이 했는데, 이 해외 활동하면서 대한민국의 대통령감이 누가 있을까? 저는 그런 거를 좀 많이 찾아봤어요. 진짜 대한민국을 혁신으로 이끌고 개혁하면서 뭔가 기성 정치인들처럼 안주하면서 자신들의 특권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뭔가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대통령감이 누가 있을까? 저는 봤어요. 이렇게 쭉 보면서 아, 이재명, 네, 이재명이라는 인물이 있구나. 그래도 그 다음에 안철수, 네, 안철수라는 인물이 있구나. 그리고 허경영, 네, 이 허경영 후보는 뭐 이제 논란이 많죠. 논란이 많지만 그래도 내세우는 정책은 굉장히 국가의 에너지를 강하게 밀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준석, 또 김정민 박사, 이렇게 5명 정도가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5명이 그나마 이제 대통령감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요즘에 이제 이준석 후보가 이렇게 선전을 하는 것을 보면서 이제 제가 진단했던 부분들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국민들의 바람, 열망이 반영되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고요. 뭐 김정민 박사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 이제 정치적으로 뭐 전에 한번 그 자유의 새벽당에서 출마했다가 낙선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정치적 활동들이 안 보이고 뭔가 때를 기다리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고, 이재명 지사는 지금 뭐 왕성하게 지금 활동하고 있죠. 그래서 다양한 세력을 넓히고 있는 중이고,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 방향을 잘못 정했어요, 지금. 네, 방향을 잘못 정해가지고 꾸준하게 제3지대 세력으로 밀고 나갔어야 되는데 국민의힘 쪽으로 계속 기웃기웃하는 그러한 부분에서 동력을 상실해 가고 있다. 그 참모가 제대로 그 책사 역할을 담당하지 못했다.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새로운 바람과 그리고 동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국민들의 어떤 그 관심을 많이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허경영 후보는 정책은 굉장히 좋아요. 정책은 33 정책이라는 정책이 국민들의 마음에 굉장히 다가오고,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시점에 적합한 정책임에도 불구하고 이 허경영 후보가 지금 내세우고 있는 어떤 많은 사람들은 종교색이라고 얘기를 하죠. 종교. 이 종교인지 정치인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강하다 보니까 국민들한테 선뜻 신뢰를 얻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저로서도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거는 정당의 개혁이 일어나야 되고, 허경영 후보 스스로 뭔가 정치인 허경영으로 거듭나서 국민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그러한 변화에 스스로의 결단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해보게 됩니다. 네, 이준석의 열풍에 대해서 진중권 교수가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점잖게 조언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감사합니다.